L하고 M이 평행하거든요. 억각을 이용할 수 있죠. 그래서 그 억각을 이용해서 A랑 B를 구해가지고 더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그 중에서 먼저 L하고 M은 평행하고요. 한 직선이 지나가고 있잖아요. 그러면 동위각이 똑같잖아요. 그래서 얘가 65도니까 여기도 65도가 되는 거예요. 얘가 20도니까 여기가 또 20도가 됩니다. 그럼 안쪽에 있는 각은 115도가 되는 거지. 그러다 보니 이 B는 이웃한 외곽이잖아요. 삼각형, 조그만한 삼각형에서 외곽이 되다 보니까 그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똑같잖아요. 그래서 20하고 115를 더해도 괜찮겠죠. 그러다 보니까 B는 135도가 됩니다. B가 135도가 되고 요 안쪽은 그러면 45도가 되고요. 또 여기는 75도가 되죠. 그러다 보니 이 각을 알게 되는 거예요. 두 개 더하면 120이니까 60도가 되겠습니다. 이제 이 꺾인 선을 좀 볼 건데요. 이 꺾인 선, 여기서도 억각을 이용해서 문제 풀 수가 있거든요. Z자처럼 약간 꺾였는데 평행선을 좀 그어볼 수가 있어요. 꺾인 점에서 나머지 선과 평행하게 한번 그어봅니다. 그러면 억각이라는 게 있잖아요. 요게 지금 45도예요. 그러면 Z자가 이렇게 보이는 거잖아. 그치? 여기 Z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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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Z자 이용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위에가 A의 위에 각을 알 수 있는 거죠. A의 윗부분은 45도가 되겠습니다. 밑에서부터 가보면은 또 이렇게 길쭉한 Z자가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20도다 보니까 얘가 20도가 되는 거예요. 얘가 20도. 아래가 20도인데 위에도 구할 수 있죠? 위에는 그러면은 40도가 되겠죠. 아까 전체가 60도였으니까. 그럼 그게 40도면은 또 Z자가 이렇게 보이죠? 억각?
그래서 이 부분도 똑같이 40도가 되는 겁니다. 그럼 A는 위에 45도랑 40도를 더해서 85도가 되는 거고 B는 135도로 아까 구했고 두 개를 더하세요 라고 했으니 220도가 정답이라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